이 투다 선반은 <clears throat> 브레이크도 잘 되고 소음도 좋아요. 소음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오래된 선반이 <clears throat> 소음이 이 정도까지 나려면은 기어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겁니다. 제가 들어도 좋으니 딴 사람이 들어도 좋겠죠. 뭐. 뭐 모든 선, 소음이 다 좋아요. 이거는 뭐 이것저것 다 해볼, 뭐 여러 번 해, 해봤지만 소음이 좋습니다. 베드는 그냥 보통, 베드는 보통. 투다선반 판매합니다.